온다. 한 명?
한, 아니? 세 명? 아래,
어, 민님 바로 옆에, 어, 학교 옥상에 하나 간다.
나 괜찮나?
학교 옥상이랑 저 하늘에 계속, 어, 베니시님, 그거 집 쪽에 두 명 가요? 갈게요. 한 명 더 있을 텐데. 어, 학교 있습니다.
학교 옥상 개피.
네. 베니시님 어디 기절이에요?
응, 여기, 여기 이 층 집. 어, 살리러 간다.
빨리로 가요?
응.
하긴, 발소리 들린다. 그냥 밀까요? 제 세 명인데?
일 층.
일 층?
일 층, 일 층, 일 층, 이 층, 일, 이 층 다 있어. 이 층으로 올라간다.
아, 하긴, 기절 찾았다.
이 층 올라갔다.
하긴, 아, 내 앞에, 오!
어디?
여기 이 층, 이 층. 나이스. 이거, 드셔요, 미니님.
기절?
미니님 드셔요. 벼락 쪽 담벼락.
아, 확인?
여기 지금 앞에? 일 평집 같은데?
기절?
나이스.
담벼락 기절?
응. 어? 뭐야? 여기 뒤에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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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기절한 거 아니었어? 아, 두 명, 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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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아니야, 얘 아니야.
음, 맛있다.
아, <laughs> 빨리 누구, 누구 좀 살려, 나 살려줘요.
어, 맛있다.
아, 빨리! 뭐 하는 거야?
어, 베니심님도 같이 가면 좋은데.
아, 나 안 해, 이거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하지 마.
<laughs>
<laughs>
기절 하나 더 어디 있지?
어, 담벼락.
확킬 난 거 아니야?
다 끝, 끝난 거 아니야? 어.
네.
어.
잡았으니까 끝난 거. <clears throat>
시체를 찾고 있습니다.
왜 앞집? 어, 왜 안 찍혀?
아, 하긴. 아, 저기구나. 아, 나 계속 저 집에 있는 거를 몰랐구나.
나 왜 안 보여?
나도 안 보여.
살렸나 보다. 총소리가 두 개인데?
살려준 것 같아.
어, 내 앞에 발소리 난다. 집 안에 있는데?
폭탄 던져봐.
어.
끝에 집에 있어, 끝에 집에.
그 안에도 있어요, 바로.
어, 뭐야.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저 뒤에 집 개피. 변심 개피. 피 빨고 있어요, 피.
뭐, 아니,
피 빨아, 피 빨아, 피 빨고 해.
나 뭐, 아니, 뭐, 못 올라가.
네? 그, 아, 나 조졌다.
어, 밖에서 애들 붙었다.
아, 진짜.
어디 있어?
저기 있어, 무슨.
나왔다, 나왔다.
와, 저게.
어, 뭐야, 뭐야.
우와.
해령님, 잠시만요. 제 폭 하나 넣어주세요.
아, 기절.
나이스.
아, 뭐야.
아, 저 존버 진짜. 존버 혼자 다 해먹네.
아, 저 어디서 나온 거야?
뒤져라, 넌. 어? 나왔어요?
살려줘!
<laughs>
<laughs> 거기, 거기 숨어 있었어.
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 아까 언덕 쪽에도 있었는데? 그래?
<laughs> 수영, 수영.
그건 모르겠어. 일 번에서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있었어.
그래?
얘 바위산에 있다, 하나.
어, 하나, 둘, 셋.
그러네요. 왜 이렇게 안 죽어?
하나 더 있다.
음, 두 명이요.
둘.
음.
나이스.
나이스. 붙어도 되겠는데?
아.
뺏겼음, 킬?
아니, 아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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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, nice. 나왔어? 그쪽 봐줘야 돼?
아니, 아니. 얘 한 명이, 어, 여기 있다. 얘 끝, 확킬이야.
기절?
어디?
이쪽.
그리고 앞집.
안쪽까지. 붙었던 애.
아, 오케이.
여기 두 명, 왼쪽 두 명.
이, 여기가 세 명.
어, 저기 기절돼 있네.
아이씨.
뺏기다. 어, 왼쪽. 나왔다.
어, 저 개구리 같은 놈. 네, 끝이고.
나이스.
초록색.
여기가 아마 두 명일 듯? 여기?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이 집.
나왔다.
나 째고 있어.
응. 뛰어다녀봐.
안 보여줄 거임. 내가 왜 보여줘. 너 에스알인 거 아는데.
잠긴다.
빨리 나와라. 드링크 빨고 있어야지.
아, 둘이다, 저기. 저기 안에 둘 다 있다. 오.
오우, 씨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에헤, 기절됐지요.
어, 나이스. <laughs>
너 나올 거 알고 있었지요. 바보야.
창문? 창문?
응.
개피.
에헤.
나이스!
나이스!